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이네요. 그, 가, 간단하게 앞에는, 음, 제가 예지몽이나 제가 느낀, 그 스친 영감으로 잠깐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 윤석열하고 그 김용현은 제가 누차 말, 말씀드렸듯이 아작을 냈거든요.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은 제가 신경을 안 쓰는데 자기들이 사실 수의 입은 모습도 그 윤석열은 잠시 스치듯이 꿈이 아니고 아침에 일어나서 세면할 때 잠시 스치듯이 어, 봤는데, 아, 이거는 그, 그걸로 저는 탄핵이나 그걸로 끝나기를 바라지 않거든요. 아예 아작을 내고 싶, 싶어서 그 두 사람은 음, 용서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음, 그, 그 사람들은 제가 끝까지 에, 응징, 응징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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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전부터 김건희를 제가, 아, 이제, 이제 김건희를 어떻게 해야 될 건데, 이렇게 하면서 김건희에 대해서 신경을 쓰면서 김건희를 내가, 어, 꿈에 그, 그가 하는 행동을, 아니면 그 미래를 가, 어, 따라가 봤는데, 아, 김건희는 좀 힘듭니다. 저도, 아, 김건희는 좀 응징하기가 좀 힘듭니다. 잘 빠져, 교묘하게 빠져나갔고, 그리고 다른 남자 만나고, 제가 비, 어, 부분 공개 영상으로 꿈에 대해서 다 올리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모를 겁니다. 그리고 아셔야 되는 게, 음, 저는, 음, 완벽하게 진짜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어, 이재명 씨는 그 일, 어, 일심에 뭐 사형이 나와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이야기했듯이, 어, 저는 그냥 하늘에서 계시받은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가 살아오면서 그게 다 맞다는 것을 제가 제 스스로 확인했기 때문에 더 확신하는 겁니다. 음, 제가 아, 생각한 대로가 아니라 제가 꿈에 예시받은 대로, 예를 들어서 어, 이재명과 윤석열이 같은, 비록 윤석열이 대통령이지만 이재명도 같은 권리와 어, 같은 권한과 같은 힘을 가질 것이라고 계시받았고, 어, 윤석열은 내가 음, 그 순식간에 가장 어, 그놈이 가장 대노할 때 그때 아작을 내버렸고, 그리고 그 내라는 순식간에 그 쿠데타는 순식간에 어, 제가 그 끝나는 것을 보았고, 그거는 제가 한 건 아닙니다. 보았고, 그런 식으로 다 했기 때문에 저를 믿으시면 되는데, 김건희가 좀 힘듭니다. 어, 다른 남자하고 그 지내는 거, 까지 봤는데 한번 다시 이제 또 아, 할 생각인데, 어, 이렇게 큰 사고가 나는 바람에 조금은 그 조금 여유를 두고, 어쨌든 이기쯤으로 김건희는 조금, 어, 어떻게 하게 교묘하게 빠져나갈 확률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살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빠져나갈, 우리나라에서 산다 안 산다는 제가 확신할 수 없는 게, 그 장소가 이 층 집을, 집에서 이 층에 살고 제가 올라가려고 했을 때 못 올라가게 교묘하게 숨어버리고 막았는데, 경비원 보고 막으라서 막았는데 청와대 내부라 했는데 청와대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풍이, 외국풍이 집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어느 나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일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일 확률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쨌든 어, 잠은 그 제가 응징하는 데는 실패했거든요. 어, 그리고 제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 극우나 극좌는 같은 공산주의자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그 할아버지들 빨, 뭐 이재명 씨 보고 빨갱이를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빨갱이가 간단하게 빨갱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북한이나 중국이나 어, 언론을 통제하고, 그리고 언론을 그 국민을 세뇌교육시키고, 그리고 국민을 권력을 위해서는 국민을 죽일 수도 있고 감금할 수도 있고, 이게 빨갱이입니다. 그러니까 독재 세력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뭐 언론을 통제하는 거는 민주주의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고, 또 어, 어, 사람들을 선동하고 이렇게 하는 걸 민주주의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공통점이 약간은 있지만, 하나 다른 점, 완전히 다른 점은 국민을 죽이거나 죽이려 하거나 국민을 그 개돼지 취급하는 그런 정책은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빨갱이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은 대표적인 빨갱이, 빨갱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사람들이 그 세뇌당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환자들인데, 수술하기 전에 그 우두머리들을 지금 내란이나 내란 공범이나 내란 홍보 어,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반드시 엮어서 끝을 내야 됩니다. 예, 반드시 끝을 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나라에, 우리나라가 더 진짜 좋은 나라가 되고, 어, 제가 이렇게 이제 조용히 지내려 하다가 다시 유튜브로 얼굴을 내밀고, 아, 이제 정면, 이렇게 검은 세력들하고 정면 승부를 해야 되겠다 하고 나온 이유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댓글에도 옛날에도 내가 내, 나만의 세계에 빠져 있다. 나만의 세계에 빠져 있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 저는 음, 고양이도 사랑하고, 그리고 어, 제가 꿈꾸거나 예지했는 게 백 퍼센트 맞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확신하는 겁니다. 어, 그게 만약에 그 제가 돈 벌이용으로 했다 그러면은 어, 여러 가지 뭐 다른 댓글이 있어도 좋지만 돈 벌이용으로 한 적도 없고, 그냥 어, 저는 오로지 어, 우리 주위의 이웃을 사랑하고 오로지 내 주위의 사랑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냥 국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신이 주는 혜택을, 아, 내가 그냥, 어, 그냥, 그냥 내가 안고 죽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세상에 어, 유튜브를 켜고 나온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그런 세력들을 응징하는데 가장 앞장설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